오늘은 Sogueok-dong 뮤직비디오에서 IU 씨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뮤직비디오에서 IU 씨는 투명하면서 자연스러운 광이 올라오는 피부 메이크업에 붉으면서 살짝 푸시아빛이 감도는 짙은 색의 촉촉한 립 메이크업을 연출했어요. 그럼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이 제품은 정말 미세한 입자의 진주펄이 다량 들어있는 촉촉한 타입의 프라이머로 모공을 메워주는 효과까지 있어서 가격대만 부담스럽지 않다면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모공 프라이머를 사용하듯 작은 원을 그리며 둥글리듯 발라줘서 모공을 촘촘히 메워주고 마지막으로 피부결을 따라 한 번씩 쓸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 제품은 예전에 제가 세포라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커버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약건성인데 저에게는 건조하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조금씩 퍼지는 것을 생각해서 브러쉬에 묻혀서 톡톡 얹어주기만 할게요. 땡미라클 리뉴얼은 커버력이 좋아졌지만 촉촉함은 전 버전보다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먹인 뷰티 블렌더를 사용해서 촉촉함을 더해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밑면을 이용해서 톡톡 두드려주듯 밀착시켜주고 세밀한 부분은 윗부분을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IU 씨는 일자 눈썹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자 눈썹을 그리실 때 윗부분보다는 아랫부분을 일자 형태로 잡아주시고 윗부분은 살짝 산의 형태를 갖춰주시는 게 좋아요. 눈썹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지지 않도록 살짝 먼 듯하게 그려줄게요. 오늘은 속눈썹을 바짝 컬링하지 않고 끝부분만 살짝 올라가도록 컬링해줄게요. 섀도우는 아주 은은한 코랄빛이 섞인 음영 섀도우를 이용했어요. 삐아 섀도우는 이번에 소셜에서 구매를 했는데 입자가 고와서 부드럽게 발려서 좋고 발색도 잘 되더라고요. 가루 날림이 있긴 하지만 워낙 여린 색감이라 신경 쓰이지 않는 정도예요. 눈두덩 전체에 넓게 그리고 진하지 않도록 발라줄게요. 튀지 않는 회갈색의 젤 아이라이너로 얇고 깔끔하게 그리고 끝부분에서는 살짝 처지도록 그려줄게요. 살짝 처진 강아지 눈매 연출을 위해서 언더 끝 삼각존에는 튀지 않도록 터치하듯 음영을 넣어주세요.
컬링력이 있는 마스카라보다 lengthening 효과가 있는 마스카라를 선택해서 속눈썹을 길게 연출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내도 되지만 깊이감을 위해서 저는 눈 앞머리 점막 쪽에 밝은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살짝 채워줬어요. 블러셔는 색감이 강한 블러셔보다는 이렇게 은은하게 생기만 더해줄 수 있는 정도의 발색을 보여주는 아이를 선택해줄 거예요. 윤기나는 피부 표현을 해주는 코랄리스타로 블러셔를 바른 부분에 한 겹 더 발라주고 브러쉬에 남은 여분으로 이마와 콧대까지 자연스럽게 쓸어줄게요. 립 제품은 보라색과 살짝 푸시아빛이 감도는 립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거의 풀발색으로 해주되 립 라인이 너무 뚜렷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브러쉬를 이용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촉촉한 립 표현을 위해서 투명한 립글로즈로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IU Sogueok-dong Makeup은 완성입니다. 요즘 단지 사랑만 담은 음악만 많이 나오는데 시대를 담은 사랑곡이라서 그런지 뮤직비디오에 더 애착이 가더라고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메이크업 편 잠깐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